우리는 왜 선택하기 어려워할까? 탈무드는 이렇게 말해. 두 개의 길이 있다. 하나는 넓고 편하지만 결국 파멸로 이어지고, 다른 하나는 좁고 험하지만 생명으로 이어진다. 한 랍비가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었어. 어느 길을 선택할 것 같으냐고. 제자들은 대답했어. 당연히 넓고 편한 길을 선택하고 싶다고. 하지만 랍비는 미소 지으며 이렇게 말했어. 넓고 편한 길은 처음엔 매력적으로 보이지만 결국 고통을 가져온다고. 반면 좁고 험한 길은 처음엔 어렵지만 결국 행복으로 이어진다고. 이 이야기는 단순히 길을 선택하는 법을 가르치는 게 아니야. 우리의 선택이 미래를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주는 거야. 예를 들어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해봐. 처음엔 유혹적이지만 그 결과는 종종 좋지 않아. 반대로 성실하게 노력하면 처음엔 힘들지만 결국 성공으로 이어져. 탈무드는 이렇게 말해. 두 개의 길이 있다. 오늘부터 당신의 선택을 더 신중히 해봐. 눈에 보이지 않아도 선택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짓는 거야. 이런 마음가짐을 조금씩 익혀가는 거야. 작은 선택 하나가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어. 선택의 의미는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시작할 수 있어. 이런 지혜가 당신의 삶에도 스며들길 응원할게. 오늘 하루 올바른 길을 선택해보는 건 어떨까? 이게 바로 탈무드가 알려주는 선택의 지혜야.